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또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한 주간이 훌쩍 지나가고 있네요. 예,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더위 가운데서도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리라 믿고요. 또 이어지는 주말의 시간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 자신을 바르게 세워내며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그 기쁨과 감격을 맛보는 시간들이 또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 속에서 더욱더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냄으로 나의 나됨을 이루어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또 꼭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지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믿음의 기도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 장로들을 청해서 기름을 바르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야 함을 십사 절에서 말씀했는데 십오 절에서는 다시 기도를 더욱더 중요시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란 믿음으로 하는 기도를 말하는 것이지요. 기도하는 데 있어서 믿음이 없다면 그것은 기도가 될 수 없음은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늘 믿음을 강조하셨지요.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으리라고 하는 믿음으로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의 병이 깨끗해졌습니다. 이것을 확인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네 믿음이 너를 고쳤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보이시고 제자들 함께 산으로 내려오자 남아있던 제자들이 어려움에 닥치는 모습을 확인하게 되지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지 못해서 쩔쩔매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믿음이 적기 때문에 이런 역사를 이루어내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산도 옮길 수 있으리라.
못할 것이 없다고 그렇게 강조하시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는 늘 응답받게 돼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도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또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또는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이런 그 동사들이 다 미래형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혜를 베푸실 것임을 믿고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음을 또 강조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우리의 질병이라든가 또 우리의 어려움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께서 그 모든 질병도 치료하시고 또한 어려움도 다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나의 믿음이 이런 역사를, 이런 기적을 이루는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나의 믿음이 그런 일들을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그런 이적들, 그런 역사들을 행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먼저 기억하면서, 그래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앞에 더욱더 감사하며 찬송하며 또한 순복하는 우리들이 꼭 되어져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오늘 본문 하반절에서 보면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질병과 죄를 연관시키고 있는 말씀인데요. 모든 질병이 다 죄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질병이 생길 수도 있음을 오늘 본문은 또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죄로 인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 죄에 대한 철저한 고백과 회개가 있어지고 또한 그 죄를 사함받는 일이 우선이 되어져야 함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중풍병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네 죄가 사하여 졌노라고 먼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후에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질병의 치유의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죄사함의 문제가 더 시급하고 그런 죄사함이 해결되었을 때 온전한 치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또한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모든 질병이 죄로 인한 문제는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것 또 하나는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질병이라든가 재난이라든가 이런 고난 속에 있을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바르게 세워내는 우리들의 자세가 요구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진솔함으로 나 자신을 세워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참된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요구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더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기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진솔함으로 스스로를 세워내는 우리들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늘 충족히 누리고 나누는 우리들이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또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의 기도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사해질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누군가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가 마음에 영향을 받아서 죄를 깨닫고 또 회개하는 심령을 갖게 됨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복하고 또 회개함으로 죄를 사함받게 됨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임에 분명합니다. 그렇기에 늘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과 나의 그릇됨과 나의 죄됨을 고백하면서 더욱더 진솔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세워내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더 감사하며 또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순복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꼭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바르게 세워내는 하루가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또 하나님 앞에 진솔함으로 나 자신을 세워 내게 하심을 통해서 온전한 치유 회복의 은혜를 오늘도 누리고 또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시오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고백하면서 늘 나의 죄됨과 나의 연약함을 다 아뢰며 그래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 안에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우리들이 더욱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 가정들을 복된 가정으로, 믿음의 가정으로 더욱더 굳건히 세워주시며 사랑하는 자녀들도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의 질병으로, 연약함으로, 또 이런저런 아픔과 또한 고난으로 힘들어하는 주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 더욱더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진솔함으로 자신을 세워내며 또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는 하루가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치료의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어려운 순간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주시는 능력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극복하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해 있는 이들, 또한 지쳐 있는 이들, 어찌할 바 몰라 방황하는 이들을 주님 또한 붙들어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감격을 맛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늘 예배자로 자신을 세워내며 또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함께 모여 찬송하는 기쁨과 감격을, 또 예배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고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